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리버풀의 전성기는 프리미어리그가 출범된 이후에는 멈춰져 있는 상황인데 요즘은 어떨까요?
네, 뭐 사실 최근에는 조금 뭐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이 밥 페이즐리 시대까지 해서 리버풀 정말 강하지 않았습니까?
네.
과거의 향수 충분히 저력 있는 리버풀입니다.
코너아웃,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카림 벤제마. 자, 동료 선수가 볼 받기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로빈, 리오넬 메시. 강력한 태클, 펠라이니, 샤비, 벤제마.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호날두. 첫 번째 슈팅, 골키퍼. 네, 여유있게 잡습니다. 네, 오늘은 누가 이길지 예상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기입니다. 리버풀의 경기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자, 공격적인 팀, 자, 옵사이드가 선언됐지만 정말 간발의 차였습니다.
사실 공격수가 수비진과 엇갈려 뛰기를 하게 되면은 부심이 정확하게 그걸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번엔 잘 본 것 같아요.
자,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아이, 수비 이건 정말 아쉽네요. 이런 집중이.
자, 여전히 인플레이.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티아고 실바. 아직은 리버풀이 조용하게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중간 차단 마르셀루. 훌륭한 패스. 골키퍼와 일 대일 대결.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리버풀의 골. 아, 완벽한 패스였습니다. 조금 무모한 시도가 아닌가 했는데 이런 멋진 결과로 연결되는군요.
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저렇게 패스가 계속해서 연결돼가지고 만들게 되면은 어, 이건 뭐 사실 수비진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아, 좋은 시도였네요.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일 대 영입니다. 헤라르 피케, 마이클 리차스, 재빨리 다시 패스. 샤비, 에딘손 카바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메시, 즐라탄. 골키퍼 공 잡아냅니다.
마루앙 펠라이니, 에세키엘 라베치, 이브라히모비치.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괜찮은 기회인데요. 키퍼가 잡아냅니다.
아, 아주 뭐 과감하게 몸을 던졌는데 좋았습니다.
경기가 중단된 적이 없어서 추가 시간은 일 분입니다. 모하메드 시소코. 자, 선수들이 하프타임을 맞아서 이제 라커룸을 향합니다. 예상만큼 골이 많이 터지진 않았던 전반전 경기였는데요.
그렇습니다. 일단 아쉬운 점이 좀 남았던 전반전이에요. 일단 이렇다 할 만한 아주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네.
펠라이니, 아리엔 로벤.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티아고 실바, 샤비, 카림 벤제마, 이브라히모비치, 에제키엘 라베치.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호날두, 리오넬 메시, 어드밴티지 메시 플레이 계속 진행시킵니다. 마르셀루, 즐라탄, 아게르의 가로채기. 자, 너무 앞서 나가지 말죠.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정확한 태클. 자, 공 따내려 달려갑니다. 호날두, 리오넬 메시, 감각적인 패스. 빠집니다. 하지만 옵사이드. 네, 옵사이드입니다. 자, 심판도 가장 어려워하는 판정인데요.
아, 이번 상당히 어려운 건데 잘 봤어요. 상당히 지금 이 간발의 차였거든요.
다시 한번 상대가 공격해 들어옵니다. 로벤. 에, 영리한 플레이. 골 뺏어냅니다. 자, 찬스. 자, 상대팀 반격이 위험해. 네, 동점골 들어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야, 이 센스가 아주 뛰어난데 이 축구 아이큐가 아주 좋은 거예요.
네.
아주 멋진 마무리네요.
자, 동점골과 함께 또다시 백중세입니다. 동료가 받쳐줍니다. 카림 벤제마. 네, 피지컬로 밀어붙이는데 수비가 이겼습니다. 중간 차단에서 다시 한번 공 뺏어냅니다. 카바니. 자, 슈팅할 듯 골이 터지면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골 celebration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골을 허용합니다.
아, 이 경기 흐름이요. 눈 깜짝할 사이에 바뀝니다.
리드를 잡은 리버풀 굉장합니다. 샤비, 펠라이니, 로벤, 메시, 이브라히모비치, 벤제마. 문전쇄도 좋습니다. 라베치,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아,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Welcome Tyler Perry for their first ever game.
샤비. 자, 공 떠났는데요. 자, 따라갑니다. 에딘손 카바니. 아, 이번 태클에는 좀 심하게 다쳤을 수도 있겠는데요. 자, 이번엔 실패하는군요. 이미 한 골을 넣은 선수인데요.
음, 지금 이제 골키퍼와의 상황에서 조금 더 아, 집중을 하지 못했네요.
자, 선수 한 명의 그라운드를 벗어나서 이제 한 명 부족한 상태인데요. 아무래도 치료를 받고 다시 들어올 수 있을 것으로는 보입니다.
지금 이제 벤치 쪽에서도 아주 걱정이 큰데 어, 부상이 얼마큼 심각한지는 모르겠는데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네. 자, 드로잉. 감독이 변화를 줄 때입니다. 자, 뒤진 채로 후반전을 맞이하는데 과연 어떤 작전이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샤비, 에딘손 카바니, 좋은 태클. 하지만 공이 다시 흘러갑니다. 이브라히모비치, 에세키엘 라베치, 빠른 패스. 추가골의 찬스를 이 선수가 놓칩니다.
네, 오늘 이 감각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번에 기회를 놓쳤네요.
사코, 마루앙 펠라이니, 나이스 플레이. 자, 공간 열렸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인터셉트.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골키퍼에게 다시 넘깁니다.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있는 힘껏 손을 뻗었습니다. 자, 아까운 한 골차 경기였습니다. 이제 경기가 끝납니다.